이곳에 오셔서 이곳에 앉으소서. 이곳에서 드리는 예배를 받으소서. 주님의 이름이, 주님의 이름만이, 오직 주의 이름만 이곳에 있습니다. 이곳에 오셔서 이곳에 앉으소서. 이곳에.
사랑하는 초읍제일교회 성도 여러분, 유튜브 우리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김정빈 목사입니다. 네, 오늘도 함께 우리 거룩한 우리 독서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2024년 8월 24일 토요일 아침입니다. 잠시 기도하고 오늘 거룩한 독서 시간 시작하도록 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날 주시고 또 이렇게 좋은 책을 함께 읽을 수 있는 여건과 시간 되게 하심에 감사하나이다. 오늘 시간에도 우리 안희수 사모님이 쓴 귀한 글을 통하여서 함께 은혜 받기를 원합니다. 함께하여 주시고 큰 도전을 받고 <clears throat> 또 성령의 감화 감동을 받는 복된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우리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어제 이어서 함께 우리 계속 읽도록 합니다. 63장 어려운 시집살이와 은혜, 우리 경희라는 사람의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하나님이 이 세상을 사람에게 맡기시고 법을 만들어 지키게 하셨어요. 그런데 천국에서 거역의 죄를 범하고 쫓겨난 천사가 악마로 변해서 하나님이 지어놓으신 에덴에서 내려와 보니 너무 좋고 천국과 비슷했어요. 그래서 이 거역죄의 괴수 악마가 사람, 특히 약한 여자를 유혹해서 하나님의 법을 어기게 했어요. 그래서 사람들은 하나님의 동산에서 쫓겨나 악마와 한편이 되었지요. 그 자손들도 거역하는 인간이 되어버린 거예요. 그러나 자손들 중에는 하나님을 찾고 그 지으신 분을 사랑하며 섬기는 이도 많았어요. 지금도 하나님을 찾고 순종하고 하나님 원하는 대로 살려고 애쓰는 <clears throat> 경건한 사람이 많이 있어요. 하지만 사탄의 꼬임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악마가 원하는 대로 거역하고 불순종하고 미워하고 싸우면서 불행을 만들며 사는 사람은 더 많아졌어요. 선교사는 경희가 잘 알아듣도록 분명하고 자세하게 통역해 주었다. 경희는 미처 깨닫지 못하는 말도 있었지만 하드 부인의 말에 재미를 느꼈다. 하드 부인은 경희의 열심히 듣는 태도에 힘을 얻어서 한마디 한마디 더욱더 주의를 기울여가며 말했다.
그래서 하나님이 지으신 세상 사람들이 모두 길을 잃고 악마가 시키는 대로만 하여 불행에 빠지자 하나님은 사람들을 그 불행에서 건져주셔야 했어요. 하나님은 사람들에게 기적을 보이시고 깨닫게 해주시려고 했어요. 그러나 사람들은 그때 잠깐만 하나님께 돌아올 뿐 결국은 마귀의 손에서 벗어나지를 못하는 거예요. 악마가 시키는 대로 하나님을 거역하고 악할 대로 악해진 사람들은 악마의 사슬에서 벗어날 수 없게 됐단 말이에요. 사람들은 못 살겠다고 부르짖고 아우성을 치지만 스스로 악마의 손에서 빠져나올 재간은 없었어요. 왜냐하면 사람들은 이미 사단의 것이 되었기 때문에 누군가 사단을 사람에게서 끊어놓아 주어야지 사람 자신의 힘으로는 도저히 악마의 사슬에서 벗어날 수 없게 되어 있기 때문이에요. 경희는 선교사의 말을 듣는 순간 소름이 끼쳤다. 악마가 사람을 유혹해서 자기 부하를 만들어 하나님을 거역하게 하고 서로 미워하고 상처를 입히게 해요. 결국은 불행해진다는 말이 자기에게 해당하는 말인 것 같이 느껴졌기 때문이었다. 하드 부인은 무척이나 자상하고 조리 있게 설명해 주었다. 선교사도 자기의 힘과 지혜를 다 동원해서 통역을 했다. 경희는 그들의 정성이 가슴에 벅차도록 고맙기만 했다. 경희양, 독수리와 개미 이야기 기억하지요? 독수리가 개미를 도우려면 개미가 되어서 개미의 말을 하고 개미 사회에 들어가 살아야 되지 않겠어요? 그럼요. 그래요. 경희는 분명하게 대답했다. 맞아요. 그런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사람을 도우려면 사람이 되어야 하는구나 하시고 갓난아기로 세상에 태어나신 거란 말이에요. 사람의 아이가 되신 하나님은 예수라는 이름을 갖게 되었어요. 그 이름은 구원하시는 분이시다라는 뜻이에요. 예수님은 사람으로 자라신 것이지요. 음식도 잡수시고 주무시기도 하고 피곤함도 느끼시고 아프기도 하시고 상심도 하셨어요. 아이로서 장년이 되기까지 모든 인간 경험을 다 하신 거지요. 그러면서 예수님은 사람들에게 자신이 하나님이라는 것을 분명히 말씀하시고 증거하셨어요. 사람들을 악마에게서 해방시켜 주셨을 뿐 아니라 병을 고쳐주시고 기적을 일으켜 몇천 명씩 먹여주시고 가르쳐주시고 살려주시고 보여주셨어요. 온 세상 사람들에게 다 악마의 손에서 풀어주실 것을 약속하시고 믿도록 증인을 세워 놓으신 것이지요. 악마를 물리치는 길은 인간들이 그동안 지은 죄, 즉 거역해온 죄값을 치루어야 하는 것이에요. 그렇게 하지 않으면 악마는 자신의 노예인 사람에게서 손을 떼지 않아요. 그래서 예수님은 온 인간들의 노예된 죄값을 치루어야 하겠기에 악마들에게 잡혀서 그 악독한 멸시와 학대와 무시와 모욕과 천대와 아픔을 다 겪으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어주신 거예요.
주님은 죽음으로 온 천하 사람들의 죄값을 치르셨어요. 그래서 악마의 사슬은 온 인류에게서 풀렸어요. 그렇지만 이 사실을 무시하고 믿지 않고 거부하면 악마는 그 사람에게서 떠나지 않아요. 그 사람은 그대로 악마와 친구가 되어 거역하고 미워하는 모든 악한 일에 동참하게 되며 결국 불행해지게 되죠. 마치 세차게 내리는 소나기 속에서도 뚜껑이 덮여있는 그릇에는 빗물이 한 방울도 들어가지 않는 것과 같지요. 예수님이 사람들이 겪어야 할 모든 수치스러운 멸시와 천대와 학대와 잔인을 다 겪으시고 십자가에 달려 못 박혀 죽으심으로 <coughs> 우리의 모든 죄값을 치러주셨다는 것을 믿어야 해요. 그런데 마음문을 꼭 닫고 걸고 이 사실을 믿지 않고 부인하면 그 큰 은혜가 온 세상에 가득해도 나와 아무런 관계도 없을 것이니 그 얼마나 참혹하고 안타까운 일이 아니겠어요? 경희양, 그렇지 않을까요? 경희는 감복했다. 그들의 말이 전신에 스며 들어와서 온몸을 적시고 채우는 것 같았다. 예수님을 마음속에 받아들여서 모시면 하나님이신 예수님은 우리를 언제나 도와주시고 의지하는 힘이 되어 주시죠. 세상에는 믿고 의지할 것이 하나도 없어요. 사람은 변하거나 죽어요. 또 돈이나 명예도 믿고 의지할 수 없는 것 아니겠어요? 우리가 정말로 믿고 의지할 분은 오직 예수님뿐이에요. 그분만이 우리를 도와주실 수 있고 힘이 되어 주실 수 있기 때문이지요. 경희양, 이분을 믿지 않으시겠어요? 믿겠어요. 믿고 의지하겠어요. 어떻게 믿어야 하나요? 선교사님. 하드 부인과 선교사는 경희의 두 손을 붙잡았다. 경희양은 예수님을 자신의 구세주로 영접하시겠어요? 하드 부인은 경희를 보면서 말했다. 경희의 두 눈에 눈물이 가득 고였다. 그녀는 울먹이면서 대답했다. 네, 예수님을 구세주로 영접하겠어요. 하드 부인은 기쁨이 충만했다. 경희양, 내가 하는 기도를 따라하세요. 하드 부인은 쉬운 영어로 기도를 시작했다. 감사합니다, 주님. 경희는 그대로 따라했다. 오늘 이 시간 저는 하나님의 딸이 되었습니다. 제가 지은 죄를 다 용서해 주십시오. 앞으로는 예수님만 따라서 살겠습니다. 저를 끝까지 도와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세 사람의 얼굴은 환해지고 기쁨이 넘쳐 흘렀다. 하드 부인은 굉장히 만족한 얼굴이었고 선교사도 더할 수 없이 기뻐하고 있었다. 경희도 뭔가 마음이 시원하고 가슴에 북받치는 기쁨을 느꼈다. 헤어질 시간이 되자 경희는 아쉬웠다. 그러나 하드 부인이 그 병원에 자신이 인도하는 성경공부 모임이 있다고 말하자 아쉬움은 사라졌다. 그 후 일주일에 두 번씩 오후에 만나서 성경공부를 했다. 경희는 거기서 많은 것을 배웠다. 영어도 많이 늘고 믿음도 강건해졌다.
그로부터 6달 후에 남편이 경희를 데리러 왔다. 남편을 따라 집으로 가는 경희는 많이 변해 있었다. 그녀는 이미 옛날의 그녀가 아니었다. 너무도 진실하고 아름다워졌다. 시어머니는 경희를 보고 놀라는 표정이었다. 사실 경희도 남편과 시어머니를 못된 인간으로만 알았는데 그렇지 않은 것을 알고 놀랐다. <clears throat> 남편은 의젓하고 시어머니는 좋은 분이라는 것을 새삼 느끼게 되었다. 경희는 깨달았다. 나는 거역하는 악마의 친구였구나. 내가 거역하는 말과 행동으로 살았을 때 남편은 고집불통에 인색하고 더러운 사람이었고 시어머니도 억세고 냉정하더니 내가 변하고 보니 아, 그들은 좋은 분이었구나. 경희는 딸이 너무나 사랑스럽고 예뻤다. 즐거운 마음으로 저녁을 먹은 후 남편이 말했다. 경희, 나의 행동을 용서하오. 나는 경희가 자살한다고 해서 겁을 먹고 보고한 것인데 그것은 내가 사랑이 부족해서 한 일이니 용서해 주시오. 그 말을 듣고 경희는 울어버렸다. 경희는 어린애를 안고 눈물을 닦으면서 말했다. 천만에요. 제가 거역하는 악행을 한 것인데요. 나를 정신병원에 보내주어서 참 고마워요. 나는 거기서 생명을 얻어가지고 나왔어요. 나는 이 생명을 잃지 않도록 열심히 말씀 공부를 하고 봉사와 전도를 해야겠다고 결심했어요. 그리고 당신과 어머님께도 최선을 다할 거고요. 그 후 그들은 동남쪽에 있는 도시로 이사를 했다. 경희의 남편이 더 좋은 직장으로 옮겼기 때문이었다. 그들은 이사간 지 얼마 되지 않아 교회를 시작했다. 목사가 없어서 경희는 성경과 찬송을 가르치고 남편은 설교를 했다. 3년 동안 땀 흘린 결과 장년이 약 30명 정도로 늘어났다. 어느 해 나는 그 근처에 있는 교회에서 집회를 가졌다. 그 집회에 경희와 그녀의 남편도 참석했다. 그들의 간청도 있거니와 나도 마침 가고 싶은 마음에 그들의 교회에 가서 집회를 주관하였다. 나는 경희의 강한 믿음과 성숙한 사랑을 보고 놀라서 할 말을 잊었다. 우리는 마주 앉아서 밤을 지새우며 얘기했다. 할렐루야. 거역의 죄, 마귀. 순종의 은혜, 예수님. 우리는 같이 찬송을 불렀다.
네, 이렇게 우리 경희양이 참 변화되는 과정을 봤는데 너무나 은혜가 되었고 또 가정도 이렇게 행복한 가정으로 변화되었다는 것을 우리가 봤습니다. 얼마나 참 큰 은혜가 아니겠습니까?
예, 우리 짧은 글 하나만 더 읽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64장 저녁과 가을이라는 글입니다. 밤에는 피곤한 몸 쉬게 할 수 있고 평안도 누릴 수 있지만 나는 어두워서 밤이 싫어요. 저녁이 오면 곧 밤이 되지요. 그래서 나는 저녁도 싫어요. 가을은 서늘하고 시원하고 오곡백과가 나고 즐거운 추수의 노래가 울리지만 그 가을이 오면 꼭 따라 겨울이 따라오기 때문에 나는 겨울도 싫어요. 그런데 내가 가는 그곳에는 저녁도 없고 가을도 없어요. 저녁이 될까봐 마음 졸일 필요도 없고 가을이 올까봐 걱정할 이유도 없어요. 그곳은 염려가 없어요. 염려와 걱정이 없고 마음을 졸일 필요도 없는 그곳에 당신도 가고 물론 나도 가지요. 세상에서 나그네로 한 몸 사는 동안 일이 많든지 인생의 길이 길든지 짧든지 그곳을 준비하고 향해가니 기쁜 거지요. 세상에 태어나서 비록 잠시 거하지만 소망과 장래가 있으니 보람찬 거지요. 언젠가는 끝이 될 거예요. 끝이 없는 것이 어디 있어요. 그때는 단지 나 혼자서 저녁도 가을도 없는 그곳에 입성할 거예요. 아멘. <coughs> 예, 천국을 소망하는 우리 안희수 사모님의 간절한 글읽기였습니다. 할렐루야. 우리 여기까지 읽고 또 내일 이어서 함께 보도록 합니다. 자, 우리 안희수 사모님의 어떤 영성 있는 글들이 얼마나 우리 마음을 따뜻하게 하고 또 무엇보다도 영혼 구령의 열정이 불타오르지 않습니까? 자, 우리가 한 사람의 영혼을 살리고 대화를 통해 기도함으로 그들 영혼을 주께로 인도하고 또 천국 백성 되게 하는 것이 우리가 사는 세상의 보람인 줄로 믿습니다. 단 한 명이라도 더 구원받아 하나님의 백성 되는 것, 이것이 하나님의 꿈인 줄로 믿습니다. 그 꿈에 사로잡혀 살아가는 우리 모든 초읍제일의 성도님들, 또 유튜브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고 마칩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아버지의 말씀을 하나님의 우리 안희수 사모님의 글을 통하여서 또 영적인 도전을 받고 감화 감동받게 하심에 감사하나이다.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 우리 느낀 대로 한 영혼을 위해서 우리가 불타는 열정을 가지고 우리도 구령 열정 가지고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생활 속에서 전도할 자가 있나 없나를 살피면서 살아가는 그런 분별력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우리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내일 아침에 뵙도록 합니다. 주일 준비 잘하는 토요일 되기를 바랍니다. 샬롬.